아침은 그 간단한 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, 대성 씨.
그쵸.
이게 지금 왜냐면은 우리가 반찬 창거리가 없어요. 매기 매운탕 뭐 어저께 다 했지.
음. 라면이나 그냥 끓여서.
대성 씨 봉지 한번 볼래요? 봉지? 몇 컵이에요?
세 컵 정도.
어?
오백오십 밀리리터니까 세 컵 정도 넣으면 돼요.
오백오십 밀리리터요?
네.
이게 몇 리터인데요?
세 컵 정도 넣으면 돼요.
아, 복잡하네. 이게
이게 백, 오백오십, 오백 리터 밀리, 오백오십 밀리리터 정도.
그게 몇 리터인데? 오! 이걸로 하면 되네. 이거를 몇 번 해야 돼 그러면?
여덟 번 하면 아홉 번 하면 되죠.
여덟 번.
오백오십 밀리리터.
오, 팔에 사십이니까. 그러니까 아홉 번 하면 되네.
근데 일 인
<laughs> 우리 멍청해 보여요?
근데 이게 가장
아니 좀 그렇다고요? 와, 장난 아니다. 몇 번 넣었어요 지금? 두 번?
세 번 넣은 것 같은데요? 세 번 넣은 것 같은데요? 왜냐면은 두 번 넣고 배, 감독님 이름 세 개 주세요. 아, 이 방법이 있구나.
아, 다 처음부터 다시 해요. 이걸 세야 돼 또. 안 그러면 까먹어요. 나
이게 근데 비웃지만 가장 과학적인 방법.
그럼 이게 과학적이지. 이렇게 해갖고 라면 라면이 맛있어 봐. 세고 있어요, 대성 씨.
아니,
뭐 했어요? 네 번이 다섯 번이에요. 알죠?
에이, 모르죠.
에이, 알면 알려줘요.
너무
어, 우리 머리 안 좋아 보이잖아요.
네, 이건 이건 진짜 재밌어요. 아, 여섯 번,
나랑 오래됐거든. 여섯 번.
여섯 번, 여덟 번? 이게 여덟 번이죠?
아니, 안 돼.
아니, 어떻게 수, 숫자를 없어요 지금?
세수 안 했죠?
이걸로 세수도 할까요 그냥?
이거 물 아까우니까 이거 일단 세수해요. 자, 한 번. 크게 세세요.
두 번! 이게 두 번.
두 번.
여덟 번.
여덟 번.
이제 마지막. 그냥 그냥
아홉 번.
여, 아홉 번. 끝.
아홉 번에 조금 남고 오백사십육.
오케이.
자. 아, 힘들어 힘들어. 어저께 먹던 거. 에? 밥 남은 거. 누른밥 누른밥. 사골 같죠, 사골. 사람들한테 사골국이라 그래요. 사골국. 멸치 넣을까?
어제 완전 드신 분이세요.
<laughs> 그런가?
근데 안 괜, 라면은 괜찮아요.
라면은 괜찮을까? 한 두 마리만?
개운하고.
넣지 말까? 멸치 넣어봤어요, 라면에? 비린내 날까?
근데 멸치를 넣으면은 개운해진다고 하긴 하죠.
그지?
좀만 넣을까요? 한 두 마리만 진짜 딱?
넣을까?
더도 말고 그냥 딱 두 마리. 갖고 올게.
두 마리만.
두 마리.
맛 없어지는 거 아닌가? 넣지 말까?
모르겠어요?
넣지 말자, 넣지 말자. 아니, 두 마리 갖고 와봐, 두 마리만.
한 마리면 돼, 한 마리 더.
넣지 마.
넣고,
어?
넣고 빼면 되죠. 국물만 우려내.
이게 또 같은 라면인데 이걸 넣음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또 국물 맛이 더. 예? <laughs> 야, 이 큰 솥에 멸치 두 마리 들어간 게 이렇게 웃기냐. 이렇게 리드하는 스타일 아니죠, 대성 씨도.
네, 저도 뭐 되도록이면 따라가는.
나도 나도 숟갈 줘봐요. 국물 맛 좀 보게.
벌써요?
그럼 당연하지.
아이고, 멸치에서 아무것도 안 나왔을걸요 지금?
멸치가 벌써 육수가 들어가면 달라요. 어,
<laughs> 왜 침을 <laughs> 달라, 확실히 달라요?
어 국물이 다른데? 먹어봐, 이거 먹어봐. 아이고, 멸치 두 마리 들어갔는데 국물 맛이 확 달라지네.
오, 달라 달라 달라, 진짜 달라.
달라지?
바다의 향이야. 이건 바다의 향이야.
아, 진짜 진짜. 어이, 맛있겠는데 의외로?
감성이다.
솔직히 우리가 어저께 끓인 매운탕보다 훨씬 난데.
그죠?
어.
얘 슬슬 깨울까요? 저 조용히.
깨울까요? 네.
어, 진짜 맛있다, 진짜 맛있다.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.
큰일 났다. 아!
여기 나오세요. 국물 죽여, 국물 끝내줘요. 빨리 나오세요.
아, 여러분들 라면을 드시면서 왜 이렇게 국물이 시원한가? 왜 이렇게, 예? 국물이 그 사골국.
이것도 일렬로 줄 서서 먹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드시면 돼요. <laughs> 저기 김수로 씨 줄 안 서셔도 돼요.
자, 그 전에 그 전에.
이게 국물이 왜 이렇게 시원한가를 음미를 해보세요. 이게 저희가 여기 비법이 있거든요. 대성 씨하고 저만의.
멸치 넣었어?
예?
멸치 넣었어?
저 결코 아닙니다.
멸치 넣었어. 멸치가 여기 보이는데
비리잖아.
아, 드셔보세요.
어떻게 안 넣었다 그랬어?
아, 일단 일단 드셔보시라니까.
기침하려고 그랬다. 기침하려고.
잘 먹겠습니다.
음,
어, 멸치가 들어갔는데 맛있네.
그쵸?
맛있죠?
제법인데요.
김수로 씨가 끓인 거야, 대성 씨가 끓인 거야?
응?
제법이에요.
우리는 뭘 하나 하는데도 토론을 수많은 토론을 거쳐가지고 멸치가 몇 마리 들어갈 것이냐, 얘를 이때 뺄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해서도
야, 근데 너 라면 하나 끓이면서 말 진짜 많더라.
그렇지 않다니까요.
아, 근데
아! 아!
어, 뭐야, 뭐야. 어머. 아, 진짜. 발, 발. 어머.
야, 저 말 보니까 정말 밥맛
와, 그래도 라면은 살렸다.
야, 이건 다 야, 이건 다 어, 미안합니다.
어?
괜찮으세요?
야, 이거 뜨거운 물이면 어쩔 뻔했어. 어? 나 순발력 봤죠?
이거 이거 다 먹었는데.
라면을 살린 거.